노년에 콩팥 지키는 유일한 방법 여섯 가지. 콩팥을 건강하게 보호하는 핵심 비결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봅시다. 제 주변에 아는 지인분들도 신부전으로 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그 중에서는 안타깝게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오늘은 이러한 일이 여러분께서는 일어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미리미리 사전에 알고 대비하시는 것이 바로 유비무환이라고 상책입니다. 콩팥 신장은 몸속에서 노폐물 배출, 체액 균형, 혈압 조절 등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콩팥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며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만성 신장질환 콩팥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작은 관리 소홀도 콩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기 관리가 필수입니다. 오늘은 노년의 콩팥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과 함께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팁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일. 과도한 나트륨 섭취를 피하세요. 짜게 먹는 식습관은 콩팥의 적입니다. 왜 중요할까요? 나트륨 섭취가 많아지면 콩팥이 혈액 속 염분을 배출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콩팥에 과부하가 걸리고 장기적으로는 신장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짠 음식은 고혈압을 유발하고 이는 콩팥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구체적으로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첫째, 라면입니다. 국물까지 마시면 나트륨 폭탄입니다. 둘째, 젓갈류입니다. 명란젓, 오징어젓, 새우젓 등입니다. 셋째, 가공식품입니다. 소시지, 햄, 냉동피자 등입니다. 넷째, 장아찌입니다. 짜게 절인 반찬류입니다. 대안으로는 첫째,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 대신 천연 허브나 레몬즙으로 간을 맞추세요. 둘째, 김치를 먹을 때는 물에 살짝 씻어서 나트륨 함량을 줄이세요. 셋째, 물을 충분히 마셔 콩팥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넷째, 탈수를 피하세요. 왜 중요할까요? 콩팥은 소변을 통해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소변이 농축되면서 노폐물이 콩팥에 축적될 수 있어요. 만성 탈수는 신장 결석이나 신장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으로는 첫째, 하루 일 점 오 리터 내지 이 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시세요. 둘째, 목이 마르기 전에 물을 조금씩 자주 섭취하세요. 셋째, 커피나 탄산음료 대신 보리차, 옥수수차 같은 천연차로 대체하세요. 주의할 점으로는 신부전 환자는 물 섭취량을 제한해야 하므로 의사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삼. 단백질을 적당히 섭취하세요. 너무 많아도 너무 적어도 안 돼요.
왜 중요할까요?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콩팥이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질소 노폐물을 처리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반대로 단백질이 너무 부족하면 근육량 감소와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적당히 섭취할 음식으로는 첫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같은 저지방 생선입니다. 둘째, 두부입니다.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셋째, 계란 흰자입니다. 적은 양으로도 단백질 보충이 가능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첫째, 붉은 고기입니다. 삼겹살, 갈비 등 기름진 육류입니다. 둘째, 내장류입니다. 간, 곱창 등은 콜레스테롤과 퓨린 함량이 높습니다. 사. 혈당과 혈압을 관리하세요. 콩팥 손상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왜 중요할까요? 당뇨병과 고혈압은 신장 손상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고혈압은 콩팥의 혈관에 손상을 주고 당뇨병은 혈당이 높아지면서 신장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이 두 가지 질환을 관리하는 것이 곧 콩팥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구체적인 관리 팁으로는 첫째, 혈압은 일만 삼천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하로 유지하세요. 둘째, 혈당 관리를 위해 현미, 귀리 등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세요. 셋째, 싱겁게 먹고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세요. 운동 추천으로는 하루 삼십 분 가벼운 걷기나 요가를 실천하세요. 지나친 격렬한 운동은 피하세요. 오. 약물 남용을 피하세요. 진통제는 콩팥의 독입니다. 왜 중요할까요? 진통제 속에는 이부프로펜 등이 들어있어서 과도하게 사용하면 콩팥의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 복용하면 만성 신장 손상을 초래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구체적인 주의사항으로는 첫째, 약물 복용 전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받으세요. 둘째, 진통제 대신 온찜질, 스트레칭 같은 비약물적 방법으로 통증을 관리하세요. 셋째, 건강보조식품도 신중히 선택하고 과다 복용하지 마세요. 육. 규칙적인 운동으로 콩팥 혈액순환을 개선하세요. 왜 중요할까요? 첫째, 운동은 체중을 관리하고 혈압과 혈당을 조절해 콩팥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둘째, 특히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콩팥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추천 운동으로는 첫째, 가벼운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실천합니다. 둘째, 자전거 타기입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셋째, 요가입니다. 혈액순환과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콩팥 건강을 위한 핵심 요약입니다. 일. 나트륨 줄이기. 짠 음식 섭취를 줄여 콩팥 부담 완화. 이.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 일 점 오 리터 내지 이 리터로 수분 균형 유지. 삼. 단백질 적당히 섭취. 고단백 저지방 식단 유지. 사. 혈압 혈당 관리. 정기적인 검사로 건강 체크. 오. 약물 사용 주의 불필요한 약물 남용 금지. 육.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유산소 운동과 신장에 좋은 음식 섭취. 마무리합니다. 노년의 콩팥 건강, 오늘부터 지키세요. 콩팥 건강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만큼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면서 콩팥의 부담을 줄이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준비해보세요.